이제는 한국의 모든 것들이 세계적인 관심의 대상이 되면서 과거와는 달리 한국인들의 사소한 일상까지 많은 외국인들에게 주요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한식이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레 술안주까지 알려지게 되고, 그러면서 다시 한국인들의 술 문화와 재미있는 상품들까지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 며칠 전 해외 커뮤니티에는 재미있는 사진 한 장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한국의 만원권과 오만원권 지폐를 본떠서 만든 병따개였죠. 아무래도 병따개의 경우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하나씩 기념품으로 꼭 사오기도 하는데요. 해당 사진이 공개되자 외국인들은 제발 저 상품을 구할 수 있는 링크를 알려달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가 인기를 얻으면서 자연스레 사극 작품에도 익숙해진 외국인들은 한국의 전통 의상과 아름다운 문양이 함께 있는 한국 지폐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런데 그런 한국의 지폐를 이용해서 만든 병따개는 너무나도 신기하면서도 재밌으면서 예쁘기까지 하니 한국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의 이와 같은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이죠. 한국이라는 나라의 인기가 상승하니 이제 한국 지폐가 새겨진 병따개까지 이렇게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게 참 뿌듯하기도 한데요. 사실 외국인들이 이토록 한국의 병따개에 특히 열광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인들의 술 문화 때문이었죠. 아무래도 한국의 경우 회식 문화도 많고 술을 즐겁게 마시길 좋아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에게는 매우 색다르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술자리 분위기를 높이는 데 있어 병뚜껑 따기 기술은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인들 특유의 숟가락으로 시원하게 병을 따는 모습은 외국인들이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꼭 해보고 싶은 행동 중 하나라고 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쉽게 되지 않아 해외 커뮤니티에 숟가락으로 한국인들처럼 시원하게 병뚜껑 따는 방법을 알려주실 분? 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리는 외국인들도 있었죠. 한국인들은 누구나 숟가락으로 병을 따고 있으니 당연히 아무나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리 해봐도 되지 않자 좌절하는 외국인들도 있었는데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 한국에서 숟가락 병따개가 출시되자 실제로 해외 네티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었고 미국에서 판매 역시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한 맥주회사는 누구나 한국인들처럼 시원하고 상쾌한 소리를 내며 병을 딸 수 있도록 정말 숟가락을 이용한 병따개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과학까지 곁들였죠.
해당 회사는 소비자들의 술자리에 재미를 더하고 침체된 시장 분위기를 전환하고자 이 같은 스푸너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누구나 한 번쯤은 도전해봤을 숟가락으로 맥주병 따기에 착안해 숟가락 모양 병따개를 개발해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국인 남녀의 평균 손 너비인 백사십이를 고려해 삼 년간 연구 끝에 병뚜껑을 삼십삼 도 각도에서 땄을 때 백십 데시벨의 소리가 난다는 걸 찾아냈다며 광고하자 쓸데없이 과학적이지만 가지고 싶다 라는 재밌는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죠. 실제로 해당 스푸너는 엄청난 인기를 끌며 품귀 현상을 빚을 정도였는데요. 해당 제품이 소개된 광고는 광고 평론가들 사이에서 사 점 이 점 이상의 매우 높은 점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유튜브 광고가 엄청난 인기를 끌어 티비 광고까지 만들어진 굉장히 이례적인 사례였습니다. 숟가락 모양의 병따개가 인기를 끌면서 외국인들의 이목도 집중되었는데요. 단순히 해당 상품이 신기해서라기보다는 평소에도 한국인들처럼 숟가락으로 시원하게 병을 따고 싶은 외국인들의 욕구 때문에 이렇게 큰 인기를 얻게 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생각보다 한국인들의 병따기 기술에 많은 외국인들이 재미를 보이고 있으며 실제 커뮤니티에도 많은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보통 술자리를 가지다 보면 때와 장소에 따라서 병따개가 없는 경우가 은근히 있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인들만큼 창의적으로 병을 따는 사람들은 또 없다고 합니다. 특히나 아마 인생에서 같은 기간 가장 많이 술을 마시는 시기라고 할 수 있는 대학생활 중에 이런 일이 자주 목격되다 보니 한국에 유학을 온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은 대학교에 가면 병 따는 법을 배우는 줄 알았다. 한국인 친구가 관련 수업이 따로 있다고 나에게 말하기도 했거든 이라며 재밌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실제로 대학교 남학생들 중에 병따개 없다고 병을 못 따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숟가락뿐만 아니라 나무젓가락이나 라이터, 심지어 병으로 병을 따는 능력자들도 있다 보니 외국인들이 신기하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 중에는 이와 관련해 엄청난 능력을 가진 한국인을 봤다는 외국인의 후기가 전해져 많은 공감을 얻기도 했죠. 해당 사연을 보게 되면 글쓴이는 동남아에 있는 한국 편의점에서 우연히 맥주를 먹는 한국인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이 병맥주를 테이블에 올려놓더니 주머니에서 주섬주섬 꺼낸 것은 놀랍게도 열쇠고리였는데요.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순식간에 병을 따자 뻥하는 소리가 났고 지나가던 다른 외국인들까지도 신기하게 쳐다봤다고 합니다.
해당 글을 읽은 외국인들 역시 한국인들은 대체 저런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거야? 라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한류 문화가 커져가니 지역 곳곳에 한국의 편의점이 생기고 한국의 드라마를 보며 치맥을 먹는 사람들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의 술 문화까지 자연스레 퍼지게 되고 그 속에서 보여지는 한국인들의 재밌고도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까지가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저 지폐 병뚜껑을 선물 받았다. 부럽지? 한국인들처럼 병을 따지 못하는 나에겐 굉장히 실용적인 선물이었지. 뒤엔 자석이 붙어 있어. 여전히 나의 집 냉장고엔 한국의 위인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어. 한국의 위인이 그려진 지폐를 본떠 만들었기 때문에 한국에 갔을 때 기념품으로 사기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가능하다면 저한테 싸게 팔아주실 생각은 없나요? 저런 건 어디서 살 수 있는 거야? 정말 너무 탐난다. 아마존에 아무리 검색해도 나오지 않아. 한국에 갔을 때 저걸 사왔어야 했는데. 영어로 코리아라고 적혀져 있는 걸 보니 한국인이 아닌 우리 같은 외국인들을 위한 기념품 같다. 사실 한국인들은 병따개 없어도 상관없잖아. 내 친구는 테이블 모서리로도 따버리던데. 내 한국인 친구도 진짜 아무거나 쥐어줘도 다 따버린다. 난 힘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기술이 필요하더라고. 병만 있어도 한국인들은 어떻게든 따버려요. 병으로 병뚜껑을 따는 진풍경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대신 실패하면 가게 주인 아주머니에게 등짝 스매싱을 맞을 수 있으니 함부로 도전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한국인들은 그냥 손기술이 모두 좋은 것 같아. 한국인들이 손으로 하는 것 중에 못하는 걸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양궁도 잘하나 봐. 술집에서 한국인들을 보고 있으면 병따개를 달라고 주인에게 말하는 게 귀찮다며 숟가락으로 항상 병을 딴다. 볼 때마다 신기한 것 중에 하나야. 난 한국 생활 오 년 차이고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어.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별의 별 방법으로 맥주를 따는 한국인들을 볼 수 있는데 한국인들은 이게 그냥 취미인 것 같아. 눈앞에 병따개가 있어도 숟가락으로 따거든. 개인적으로 자석으로 된 병따개는 정말 편리하다고 생각해. 냉장고에 병따개를 붙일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몰라. 그리고 한국 돈을 붙여놓고 있으면 뭔가 돈도 잘 들어올 것 같아. 오만 원권이 제일 비싼 거 맞지? 한국인들이랑 술을 먹으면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즐겁지만 그들의 화려한 손기술에 눈이 즐거워져. 그러나 조심해야 합니다. 한국인들에게 홀려 폭탄주를 먹다가 나는 다음날 기억을 잃어야 했다. 한국인들과 함께 어울리고 싶으면 일단 술을 사랑해야 해. 숟가락으로 병을 따는 걸 몇 번 봤는데 놀랍게도 따는 방식이 다 달랐다.
내가 본 것만 해도 세 가지가 넘었어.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 꼭 신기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종종 보는데 그들 때문에 술 먹을 맛이 납니다. 이상으로 한국의 이색 병뚜껑과 병따개 기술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